어, 제휴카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두 가지를 중복으로 받는 것도 가능한 거죠?
맞습니다. 중복 할인 가능하세요.
오, 그러면은 할인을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겠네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유익한 정보를 드리러 온 티앤티정보 김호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렌탈하시면서 혹은 렌탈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물어보시고 또 평소에 궁금하셨던 질문들을 모아봤습니다. 아까부터 옆에 이분이 누군지 궁금하셨죠? 오늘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을 시원하게 답변해 주실 엘지 티앤티정보 이동환 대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제로 렌탈 때문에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참 많잖아요. 뭐 정말 자주 묻는 질문이 있을까요? 뭐 하루에도 여러 번씩 막 묻는 질문이라든지.
일단 고객님들이 렌탈과 케어 솔루션에 대해서 이제 뭐냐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요. 엘지에서 말하는 렌탈이란 제품에 대한 렌탈뿐만 아니라 저희 전문 매니저분들이 해드리는 관리 서비스까지 포함해서 이제 케어 솔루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음, 실무 담당자이신 만큼 오늘 실제로 고객님들이 궁금해하는 사항들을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요.
네.
하나하나 제가 순서대로 말씀드려볼 테니까 영상 보는 분들도 궁금했던 점, 음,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홈페이지에 보면 의무 사용 기간이 있고 렌탈 기간이 있어요. 이 두 가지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저희 엘지 케어 솔루션에서는 삼 년 의무 사용 기간과 오 년 계약 기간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 년을 제품을 사용하시면은 제품의 소유권이 고객님께 완전 이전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삼 년 쓰고 의무 기간은 끝나지만 오 년을 다 채우면은 예, 소유권이 본인에게 넘어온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음, 자, 그럼 두 번째로, 어, 아까 관리 서비스라는 게 있다고 하셨는데 그 관리 서비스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저희 케어 솔루션은 관리에 특화되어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제품군마다 굉장히 다양하고 체계적인 관리 서비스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제품인 정수기로 이제 예를 들어 말씀드리자면은 정수기 제품은 오 년간 무상으로 저희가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전문 케어 솔루션 매니저분들이 직접 방문하셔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삼 개월마다 방문을 드릴 때는 제품 내부에 물이 지나는 길을 세척을 해드립니다.
음.
육 개월마다는 필터 교체를 해드리고요. 일 년마다는 직수관을 새 걸로 교체해드립니다. 해서 일 년마다는 제품 내부에 물이 지나는 길을 세척도 받으시면서 필터도 교체 받으시면서 직수관까지 교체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정수기를 예로 들면은 삼 개월에 한 번씩 매니저분이 오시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뭐 이외의 제품군들은 제품마다 뭐 방문하는 주기는 조금씩 다를 수 있고요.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다음으로 요금 정책에 대해서도 조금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전반적인 요금 정책, 방법 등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홈페이지를 보더라도 보는 분들이 좀 약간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거든요.
네.
뭐 정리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사이트에 기재되어 있는 금액들이 일 년에서 삼 년까지의 금액, 사 년차의 금액, 오 년차의 금액 이렇게 따로 적혀 있습니다. 해서 이제 많은 고객님들께서 많이 혼란스러워 하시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풀어서 안내를 드리자면은 쉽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일 년에서 삼 년까지의 렌탈료, 그리고 사 년 차에는 자동으로 렌탈료가 할인이 들어가는 거고요. 오 년 차도 마찬가지로 표기된 금액으로 자동으로 할인이 들어가는 겁니다.
음, 어, 자, 그러면 요금 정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김에 뭐 결합 할인, 제휴카드 이런 부분들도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결합 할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엘지 케어솔루션에서 칭하기에 예를 들어 정수기 제품을 렌탈을 진행해 주시면서 공기청정기나 건조기, 다른 제품을 동시에 진행하실 때 이제 결합 제품이라고 칭하고 있는데요. 결합으로 제품을 진행하신다고 했을 때 각각 제품당 렌탈료를 고정 할인 받으실 수 있는 결합 할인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제휴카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제휴카드 혜택의 경우 사실 많은 고객분들께서 놓치고 계십니다. 그 이거를 간단하게 풀어 말씀드리자면은 전월 실적에 대비해서 월 납부 금액을 할인받으실 수 있는 혜택인데요. 간단하게 고객님이 평소에 사용하시던 카드를 제휴카드로 변경하신 후에 납부 방법만 그 제휴카드로 걸어주시고요. 평소 사용하시던 것처럼 그 제휴카드를 사용해 주신다고 하면은 자동적으로 렌탈비 고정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결합 할인의 경우에는 뭐 제품별로 각각 할인을 받고 제휴카드의 경우에도 전월 실적에 따라서 할인을 받게 되니까 두 가지를 중복으로 받는 것도 가능한 거죠?
맞습니다. 중복 할인 가능하세요.
오, 그러면은 할인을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겠네요.
네.
어, 자, 그럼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이사하는 경우들이 있죠? 이사하는 경우 이 케어솔루션 제품을 혹시 사용 중이라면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사실 많은 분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질문을 해주시는데요. 매뉴얼대로 한다면은 해지 철거비, 운송비, 제품 파기비 명목으로 이제 비용이 발생이 됩니다. 하지만 보통 이사들 하실 때 이삿짐 센터들 많이 이용해 주시잖아요.
예, 그렇죠.
그럼 요즘 센터분들께서 제품을 해체하시고 운송까지는 해주세요. 하지만 새로 이사 가신 자택에서 아니 뭐 사무실이나 새로 이사 가신 장소에서 제품을 새로 설치하실 때 저희 엘지 기사님이 출장을 가셔야 하거든요. 그때 재설치 비용만 발생이 됩니다.
음, 아, 그러면 설치가 필요한 제품, 예를 들면 정수기가 있겠네요.
네.
뭐 그런 경우에는 뭐 아까 말씀하신 해지 철거비 같은 건 없지만 재설치 비용은 들고, 공기청정기처럼 그냥 들고만 가면 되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재설치 비용마저도 없겠네요.
맞습니다. 운송만 해주시면 되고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저희 케어솔루션의 가장 장점이 매니저분이 방문하셔서 서비스를 해드리는 건데, 관리를 해드리는 건데, 그 부분을 이사하셨을 때 엘지 본사 측에다 전화 한 통만 이사하셨다고 말씀만 주시면 다른 매니저분 배정 받으셔서 서비스 마찬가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냥 내 주소가 바뀌었다, 이거를 전화 한 통만 하면은 해결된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 어, 집에 식기세척기를 놓고 싶은데 공간이 녹록치 않다, 뭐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이 경우 혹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음, 사실 전기레인지와 식기세척기를 진행하시는 고객님들께서 빌트인으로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저희 판매자들은 당연히 고객님들의 자택의 상태를 모르고 있고, 고객님들께서는 제품의 설치가 들어갈 때 필요한 정확한 규격에 대해서 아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LG전자 케어솔루션에서는 저희 사전답사 기사님이 직접 방문을 하셔서 먼저 견적을 봐드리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음,
사전 답사를 받아주시고 후에 고객님 접수 여부에 따라서 진행을 원하신다고 하면은 저희 사전 답사 기사님께서 제품을 들고 가셔서 설치까지 일사천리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럼 방금 말씀하신 게 어, 엘지 측에서 무상으로 나와서 직접 견적을 봐주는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하니까 뭐 전기 레인지나 식기세척기를 놓고 싶은 경우에는 따로 인테리어 업체를 불러서 시공받을 필요 없이 엘지를 통해서 어, 직접 시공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맞습니다.
아, 아주 좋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객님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실제로 전화기를 들고 상담 전화를 거는 거잖아요. 제가 한번 직접 전화를 걸어서 실제로 어떻게 상담이 진행되고 접수가 되는지를 눈으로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엘지 넘버원 렌탈입니다. 엘지 넘버원 렌탈을
감사합니다. 티앤티 정보의 김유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다름이 아니라 정수기 좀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정수기요.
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게 냉온 다 되고 상하좌우 정수기 보고 있는데요.
네, 상하좌우 정수기 냉온 정수기로 보고 계시고요.
네,
네, 해당 제품으로 안내해드리면 될까요?
네,
네, 어, 상하좌우 냉온 정수기 제품 총 계약 기간 오 년 중 의무 약정 기간은 삼 년이고요.
네,
네, 삼 년 이후에는 해지하셔도 위약금 발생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월 렌탈 요금은 일 년부터 삼 년까지 삼만 육천구백 원으로 동일하고요.
네,
네, 사 년 차부터는 삼만 천구백 원, 오 년 차에는 이만 육천구백 원으로 요금 할인 들어갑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번 달 프로모션으로 육 개월 요금 면제 진행되는데요.
아, 네네.
네, 이 요금 면제는 렌탈 시작하시고 삼 개월 차, 십삼 개월 차, 이십오 개월 차, 사십구 개월 차, 육십 개월 차에 면제됩니다.
네네.
네, 그리고 제품 관리는 삼 개월마다 한 번씩 고온 고압으로 살균 처리, 육 개월마다 필터 교체, 일 년마다 직수관 교체 도와드리고요.
네네.
네, 그리고 저희가 드리는 사은품으로는 십오만 원권 신세계 모바일 상품권으로 드리는데요.
아, 네.
네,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실까요?
어, 아니 뭐 딱히 있는 건 아니고 색깔이 뭐가 제일 잘 나가는지가 좀 궁금해요.
컬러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네네.
네, 먼저 화이트, 실버, 그리고 샤이니 로즈라고 해서 핑크, 실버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네네.
네, 피-, 어, 색상 같은 경우에는 실버 컬러가 가장 잘, 마-, 잘 나가고 있는 상-, 색상이고요.
아, 네. 그럼 저 실버 색상으로 신청 가능할까요?
네, 그러면 상하좌우 냉온 정수기 실버 컬러로 진행하시는 거고요.
네네.
네, 재고 확인하고 접수 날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아, 네, 재고 확인되었고요.
네.
금일 접수하시면 이번 주 목요일부터 설치 가능하신데 괜찮으실까요?
아, 네. 목요일날 바로 해주셔도 돼요.
네, 어, 설치 시간은 오전, 오후 어느 시간대가 괜찮으실까요?
어, 오후가 좋을 것 같아요.
네, 금일 접수 도와드리면 오늘 중으로 해피콜이 한 통 진행됩니다.
네네.
네, 해피콜은 일육육일에 사공구공으로 전화가 한 통 들어가고요.
네.
네, 고객님께서는 이 번호 받아주셔서 설치받으실 주소랑 결제하실 방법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네네.
네, 계약자분 성함이랑 휴대폰 번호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 네. 이름 김호석이고요.
네.
그 전화번호는 공일공.
네, 어, 금일 접수 도와드릴 테니까 해피콜 꼭 받아주시고요.
네네.
네, 그리고 저희가 드리는 사은품은 제품 설치하고 매주 화요일 또는 목요일에 받아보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네네.
네, 제가 접수하고 접수 문자 남겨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끝! 자, 접수가 끝났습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이제 엘지에서 해피콜이 오면 주소랑 납부 방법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실제로 렌탈이 어떻게 진행되는지까지 오늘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함께 Q and A 진행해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부분을 이렇게 정리해드릴 수 있어서 참 좋았고요. 이 영상이 고객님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또 다른 도움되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엘지 케어솔루션 티앤티정보 김호석이었습니다.
이동환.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laughs>